안녕하세요. 따뜻한 책 한 잔입니다. 조선 최고의 실학자 정약용은 정조와 함께 조선 후기의 개혁을 이끈 존경받는 인물입니다. 그러나 그는 정조 사후 18년간 힘든 유배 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인생의 최대 고난의 시기에 정약용은 마음을 다스리기 위해 새로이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책 다산의 마지막 공부에서는 그가 유배 생활 동안 공부했던 심경과 소학을 토대로 우리에게도 큰 울림을 주는 메시지들을 전하고 있는데요. 어떤 보물 같은 글귀가 있을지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스스로에게 모든 정성을 다하라. 그 뜻을 성실히 한다는 것은 스스로 속이지 않는 것이다. 이것이 스스로 삼감이니 군자는 반드시 홀로 있을 때 신실해야 한다. 소인은 한가하게 있을 때에는 못하는 짓이 없다가 군자를 보고 난 뒤에 슬며시 나쁜 행실을 가리고 선한 것만 드러낸다. 이를 일컬어 내면의 성실함이 겉으로 드러난다고 하는 것이다. 대학 전 6장. 앞의 구절은 팔조목의 세 번째인 성의를 해설한 것이다. 성은 중용의 가장 중요한 개념으로서 하늘의 도라고 했고 그 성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것을 사람의 도라고 했다. 대학에 실려있는 이 구절에서 성이란 스스로를 속이지 않는 것으로 하늘이 준 본성에 충실한 것이라고 보았다. 사람들이 본능적으로 나쁜 냄새를 싫어하고 좋은 빛을 좋아하는 것처럼 악을 싫어하고 선을 좋아하는 것은 하늘이 준 선한 본성에 충실한 것이다. 또한 이러한 본성에 충실한 것은 다른 사람에게 보이기 위함이 아니라 스스로 만족하는 데 있다. 따라서 군자는 다른 사람이 보든 안 보든 자기 자신을 가다듬고 수양하는 데 최선을 다한다. 그것의 대표적인 모습이 바로 홀로 있을 때 삼가는 것이다. 그 원문이 신독으로 널리 알려진 군자의 수양법이다. 앞에서 소인이 한가하게 있을 때에 못하는 짓이 없다가 군자를 보고 난 뒤에 슬며시 나쁜 행실을 가리고 선한 것만 드러낸다고 했던 것은 단순히 나쁜 행위라는 부정적인 측면에서의 행실만을 꾸짖는 것은 아니다. 남들이 볼 때에만 선한 척하는 이중적인 처신을 문제 삼은 것이다. 인간이 스스로의 나쁜 행실을 숨기고 가리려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하늘이 준 본성이 남아있기 때문이다. 맹자가 말했던 사단 가운데 의롭지 못한 것을 부끄럽게 여기는 마음, 즉 수오지심으로 말미암는다.
정자는 마음속에는 항상 두 사람이 있는 것 같아서 선을 행하고자 하면 그 사이에 끼어드는 악이 있는 것 같고 불선을 행하고자 하면 또 부끄러워하는 마음이 있는 것 같으니 이것은 바로 마음속에서 선과 악이 서로 싸우는 증거다라고 말했다. 이를 보면 선한 사람에게도 유혹과 욕망에 따르고 싶은 마음이 있기 마련이고 끊임없이 그 다툼을 이어가야 하는 것이 사람이라면 누구나 겪어야 하는 삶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아무리 감추려고 해도 그 모든 것이 드러나고 만다. 논어 위정에는 그 사람이 하는 행동을 보고 그 이유를 잘 살피고 그 사람이 만족하는 바를 잘 관찰해 보아라. 사람들이 어떻게 자신을 숨길 수 있겠는가, 숨길 수 있겠는가 라고 실려있다. 한 사람의 행동과 동기를 잘 관찰하면 누구라도 속마음이 드러나며 자신을 감출 수 없다는 말이다. 물론 이처럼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볼 수 있는 것은 비범한 능력이라고 할 수 있다. 하지만 평범한 사람들이라고 해도 많은 사람들이 살펴보면 진실이 드러난다. 증자가 말했던 열눈과 열 손가락이 가리키니 무섭구나가 바로 이를 가리킨다. 내면의 성실함, 즉 존재의 올바름은 행동으로 드러난다. 존재가 옳지 않은 사람이 아무리 겉을 꾸미고 선한 행동을 하더라도 결국은 드러나고 만다. 잠깐 동안 겉을 꾸밀 수 있어도 내면으로부터 자연스럽게 우러나오지 않는 행동은 계속되기 어렵다. 군자는 바로 이 이치를 알고 깊이 깨닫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를 삼갈 수밖에 없다. 바로 지금 오늘의 모든 정성을 다하라. 아무리 옳은 길을 가고자 다짐한다고 하더라도 대다수 사람들에게는 어쩔 수 없는 한계가 있다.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는데 이런 작은 일쯤이야. 이번 한 번만 하자 등 사소한 유혹에서 자유롭기는 힘들다. 혹은 좀 더 대담하게 신념화해서 본능에 충실하자, 오늘을 즐기자, 한 번뿐인 인생인데 라며 합리화하기도 한다. 요즘 유행하는 욜로나 한때 유행했던 까르페 디엠과 같은 용어가 이러한 세태를 잘 나타내는 말이다. 하지만 이 말들의 진정한 뜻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방만한 삶의 방식을 뜻하지 않는다. 까르페 디엠은 라틴어로서 로마 시인 호라티우스가 쓴 농사에 관련한 시에 실려있는 구절이다. 시의 마지막 구절, 오늘을 붙잡게, 내일이라는 말은 최소한만 믿고는 한 해 동안 땀 흘린 대가로 수확하는 기쁨을 마음껏 누리라는 말이다. 오늘만큼은 내일의 걱정으로 고민하지도 말고 내일의 희망을 위해 전적으로 오늘을 희생하지도 말라는 것이다.
하늘이 사람들에게 준 것 중에 가장 공평한 것이 시간이다. 어떤 부유한 사람도 최고의 권력을 가진 사람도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은 시간을 가질 수 없다. 아무리 비천한 사람도 어려운 상황에 처한 사람도 마찬가지다. 그 시간 중에서 오직 우리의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 우리의 뜻대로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오늘, 현재뿐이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으니 우리 것이라 할 수 없다. 미래 역시 아직 오지 않았다. 마치 외상처럼 당겼을 수도 없으니 역시 우리 것이 아닌 것이다. 따라서 우리는 오직 우리의 것인 오늘에 충실해야 한다. 바로 오늘 내면의 성실함을 채워가야 하는 것이다. 사람의 혀나 펜에서 나오는 말 중에 가장 슬픈 것은 그랬더라면 좋았을 텐데 라고 한다. 결코 고칠 수 없는 과거를 후회하며 오직 내 것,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오늘을 허비하고 있기 때문이다. 인용문에 함께 실린 원문에는 부는 집안을 윤택하게 하고 안락한 삶을 보장한다가 있다. 하지만 아무리 부유하다고 해도 마음의 윤택함에 비할 수 없다. 격언 련벽에 있는 곤욕이 근심거리가 아니라 곤욕을 괴로워하는 것이 근심이다. 부귀 영화가 즐거움이 아니라 그 영화를 잊어버리는 것이 진정한 즐거움이다 라는 말이 이것을 말해준다. 부유하든 가난하든 행복은 마음의 윤택함에 달려있다는 의미다. 군자는 이것을 알기 때문에 덕을 닦고 수양을 계속하는 것이다. 오늘은 어제와 내일을 잇는 달이다. 따라서 오늘의 성실함을 채워나가야 비로소 과거는 과거가 되고 미래는 미래가 된다. 여기까지 다산의 마지막 공부의 본문 일부였습니다. 저자는 오늘의 모든 정성을 다하기 위해서 내면의 성실함을 채워나가라고 강조합니다. 여러분은 내면의 성실함을 어떻게 채워나가고 계신가요? 개인적으로는 지나간 과거나 해야 할 일들에 휩쓸려 오늘을 성실히 살지 못한 건 아닌지 또 한 번 돌아보게 하는 글이었습니다. 오늘에 충실하기 위해 내면의 성실함을 다하기 위해 실천하고 계신 일들이 있다면 댓글로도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